안녕하세요. 이천십 년 포천아도니스CC 주중회원권 분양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분양을 맡아 진행하고 있는 신라회원권거래소입니다. 회원권 업계에서도 강북권 골프장 중 괜찮은 곳을 소개해달라 하시면 꼭 추천드리는 골프장인데요. 구리 포천 고속도로가 개통된 이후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만족도가 높은 회원제 골프장이며 소수로 운영되기에 원활한 예약이 보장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연회비를 납부하도록 변경되어 시세의 변동은 있으나 주중 회원권부터 무기명 회원권까지 선택의 폭이 넓고 골프장의 컨디션이 매우 좋아 인식의 변화는 없는 골프장입니다. 본격적으로 많은 종류로 구성되어 있는 포천아도니스CC 회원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처음 안내드릴 회원권은 주중 회원권으로 분양가에 따라 상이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분양가 삼천만 원의 주중 회원권은 정회원 일 인만 입회가 가능하며 사천만 원과 오천만 원의 회원권은 지정회원 일 인을 추가로 등재가 가능합니다. 오천만 원의 주중 회원권은 정회원과 지정회원의 그린피가 동일하고 시간대별 동반 이 인까지 그린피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포천아도니스씨씨의 주중 골프 회원권 연회비는 오십만 원입니다. 다음으로는 정회원권입니다. 연회비는 이백만 원이며 주중 회원권보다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만기를 연장한 연장 회원권과 미연장 회원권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연장 회원권은 동반 일 인 혜택이 있어 회원권이 없는 지인들과의 라운딩이 많다면 선택하기 좋으나 상황에 따라 엔분의 일을 할 경우 미연장 회원권의 그린피가 더욱 저렴하여 시중에서는 연장권보다 높게 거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만기가 만료되었기에 매수 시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포천아도니스CC 골프 회원권은 개인 회원권과 법인 회원권이 구분되어 거래되고 있으며 매수 시 부대 비용으로는 명의개서료와 수입인재, 중개수수료, 취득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무기명 회원권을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포천아도니스CC 골프 회원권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상세한 정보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신라회원권거래소로 연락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